송도는 지속적인 개발과 인프라 확충을 통해 부동산 시장에서 꾸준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고, 아파트 시세는 여전히 상승 여력이 있으며 외국인 투자와 개발 이슈 등으로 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신축단지와 소형 평형대를 중심으로 송도 아파트의 투자자들의 증가세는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송도 하늘채 아이비원은 실거주 및 투자자들의 기준을 만족시키는 신축단지 소형 평형으로 입지, 교육, 생활 인프라 등 매우 우수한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어 송도의 내 집 마련을 고민 중이신 분들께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특이한 점은 할인 분양 조건 변경으로 주거 부담을 낮출 수 있고 미래가치 또한 기대할 수 있어 좋은 기회로 보여집니다. 할인 분양가는 십오 평 이억대, 이십오 평 오억대로 송도 내 다른 신축단지보다 비교적 합리적인 분양가로 보이며, 송도 일공구 최중심지에 여덟 개 동 총 삼백삼십육 세대 규모로 신축되어 있어 즉시 입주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오 년 내 이십 평형대 입주 비율 이 점 칠 퍼센트로 희소성 높은 소형 아파트로 신혼부부와 일, 이인 가구 및 전세에서 갈아타기 등 실거주와 투자 목적의 수요자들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적합한 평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채드윅 송도 국제학교, 아이지씨 글로벌 캠퍼스, 포스코 고등학교, 인하대학교 등이 인근에 있고 대치동과 목동에 견줄만한 송도 일공구 명문 학원가도 인근에 형성돼 있어 교육 환경이 매우 뛰어납니다. 영유아 교육부터 초중고 과정을 지원하는 학업시설과 다양한 어학원, 예체능 학원이 있어 자녀 교육에 최적의 조건을 갖추어 학부모님들의 수요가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송도의 자녀 교육을 목적으로 이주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점도 이미 이 지역의 학군 가치는 충분히 입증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송도 일공구 내 사실상 마지막 신축 아파트이며 조건 변경 할인 분양가로 청약 통장 없이 즉시 계약과 입주가 가능합니다. 이미 주거시설 등 생활 인프라가 우수한 최선호 생활권 주거 환경과 신규 분양 물량이 희소한 상황에서 신축된 소형 아파트라는 점이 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고민하던 분들이 조건 변경 할인 분양으로 상담 및 방문이 이어지고 있으며 최종 잔여 세대의 마감이 임박해 있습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확장과 시스템 에어컨 무상 제공 등 실수요자분들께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조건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신축되어 빠른 입주를 원하시는 분들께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으며 송도에서 다시 볼 수 없는 최저가 할인 분양으로 수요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데요. 매년 치솟는 분양가를 생각하면 지금이 가장 낮은 분양가로 보이고 입지, 상품, 할인 분양가 매력까지 갖추어 내 집 마련의 기회로 볼 수 있겠습니다. 좋은 조건일수록 빠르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좋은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데요. 송도 하늘채 아이비원 아파트의 자세한 조건 변경 할인 분양 정보는 상담과 방문을 통해 추가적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